아름다운 이 강산을 지키는 우리 이담! 이로운 이야기를 담아서 전달해드리는 코너 줄여서 이담! 안녕하십니까, 동두천시의 사회 새내기 이담의 시민 앵커 신재용입니다. 자 여러분 이곳이 어디냐? 바로 자유와 평화를 사랑하는 그런 고귀한 뜻을 간직하고 그것을 후손들에게 전달해주는 곳인 자유수호평화박물관에 제가 와 있습니다. 호! 제가 다름이 아니라 이곳에 왜 왔는지 궁금하시죠? 여러분 궁금하다면 오백 원? <laughs> 이 동두천시 자유수호평화박물관에 브이알 체험존과 실감 컨텐츠가 새로 생겼다고 합니다. 박수! 제가 오늘 또 한번 이런 체험 활동들을 해봤거든요. 해봤는데 아주 그냥 막 어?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막 한번 같이 보러 가실까요? 동두천시 자유수호평화박물관은 야외 전시장 일 층, 이 층, 삼 층 전시장 그리고 이호왕 기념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 하지만 궁금한 건 뭐예요? 브이알 체험존 이거 어딨냐 이 말이야. 일 층 들어가자마자 양쪽에 보면 딱딱 하자마자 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체험해 보시고, 실감형 콘텐츠는 바로 이 층에 올라가시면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체험해보면 좋겠습니다. 우리 브이알 체험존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. 헬리콥터, 헬리콥터, 전차, 아, 탱크, 그리고 실감형 인터랙티브 에이알 체험존으로 나눠져 있는데요. 우리 또 어린이 여러분, 헬리콥터나 전차 언제 타보겠습니까? 이 미리 타보고 연습해봐서 군대에서 활용하는 거예요. 그냥 바로 이렇게 연습해 볼 수 있고, 또 친구들과 아니면 아버지와 함께 손잡고 와서 한번 체험해보면 좋겠습니다. 동두천시 자유수호평화박물관은 오전 아홉 시에 개관해서 오후 여섯 시에 문을 닫으니까요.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 층은 브이알 체험존 외에도 책을 읽거나 할 수 있는 아카이브와 또 미군 군사용품들을 전시해 놓고 있는 코너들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. 우리 일 층에서 브이알 체험만 하지 말고 다른 것도 둘러보고 책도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층에는 실감형 콘텐츠가 있는데요. 이 실감, 실감형 콘텐츠는 정보형 미디어 월 시스템과 게임형 미디어 월 시스템이 두 가지 부류로 나눠져 있습니다. 삼 층은 영상관으로 육이오 전쟁 당시에 그런 영상 자료들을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. 또 야외 전시장으로 나가게 되면 현재까지 사용되고 혹은 육이오 전쟁 때부터 현재까지 사용되는 그런 비행기, 전차, 헬기 등이 무려 열다섯 척이나 전시되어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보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동두천시 자유수호평화박물관에 다녀와 봤는데요. 현재 기획 전시실과 대영상실을 어, 대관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.
대관 신청 기간은 이월 십일일까지이며 대, 대관 기간은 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하니까 그걸 꼭 유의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세한 정보는 어, 동두천시 홈페이지에 어, 알림 공고란에서 확인하거나 아니면 동두천시 자유수호평화박물관의 알림마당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생각보다 볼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많았던 동두천시 자유수호평화박물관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한번 놀러 오셔서 다양한 체험 해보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많이 어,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안녕! 예! 예! 지원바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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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원바람. Medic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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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수류탄이야! 이 정도면 됐나요?